안녕하십니까. 정반장입니다. 오늘의 커스텀은 PG1 커스텀입니다. 1차 마스킹입니다. 몸통 전체를 꼼꼼하게 마스킹을 해주셔야 합니다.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스럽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너무 큰 힘을 주시면 가죽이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몸통 마스킹이 끝나시면 중창 부분도 꼼꼼하게 마스킹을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마스킹이 빠진 곳이 없나 꼼꼼히 확인한 후에 필요한 지도는 엔젤스 레드 그린 물감과 이런 칫솔이 필요합니다. 칫솔에 도료를 묻힌 후 손가락으로 살살 챙겨주며 도료를 주차장에 입혀줍니다. 밴드 도색을 위해 두 번째 마스킹을 시작합니다. 체크한 부분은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체크해 놓은 마스킹 테이프는 절대로 버리시면 안됩니다. 나중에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도색 작업이 다 끝났으면 구찌 마크를 만들 건데요. 아까 버리지 말랐던 자료를 가죽에 올려놓고 재단을 시작합니다. 색이 잘 올라올 수 있도록 화이트로 먼저 칠을 해줍니다 국지사에 맞게 빨강, 검정으로 분도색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또졸고 있습니다. 그만 자라. 이번 커스텀은 PG 원으로. 를 만들어 봤는데요 꼭 부치마크가 없어도 금색 피도만들고도 충분히 포인트가 가능한 커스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립니다 정반장이었습니다